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212장 찬송을 부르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묵상집의 본문을 따라서 마태복음 5장 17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각 처소에서 함께 읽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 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아멘. 지금 우리는 마태복음 5장의 말씀 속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흔히 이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이 세 장의 말씀을 산상보훈, 산상수훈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산 위에서 가르치신 보배로운 가르침이다 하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산상보훈 안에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살아갈 새 윤리에 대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어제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그 첫 말씀으로서 팔복과 그 다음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사명이 뭔가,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야 된다 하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눈 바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두 문단으로 되어 있는데, 먼저 앞에 있는 문단 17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은 그 뒤로 계속 이어지는 여러 교훈들에 대한 서론처럼 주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의 정신에 대해서 새롭게 가르치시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당시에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워낙 파격적으로 말씀을 하시니까 아마 이 예수가 율법을 폐하러 온 자이다, 이렇게 오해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의도는 전혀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본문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예수님께서 어떤 의도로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율법에 대해서 이 율법을 폐지하거나 부정하거나 그런 차원이 아니고 이 율법을 완성하시고 또 발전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갖고 이 세상에 오셨다 하는 것을 먼저 분명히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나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 율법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이걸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 율법을 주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이것은 하나의 황홀한 은혜였습니다. 황홀한 은혜. 네, 율법에 무슨 은혜라고 하는 단어를 붙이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때 주신 율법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 분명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라고 하는 의미로 주신 것이 바로 이 율법이니까 이 율법은 당시로서는 하나님의 황홀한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이 신구약 중간 시대를 거쳐오면서 많이 변질되었습니다. 형식주의가 되고 도그마화되고 그래서 이 율법의 정신이 많이 훼손됐지만 그러나 이 율법의 본래 정신은 그런 것이 아니다. 예수님께서 이 율법은 참 중요한 것이다. 이걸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19절에 이어지는 말씀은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율법을 폐기하러 오신 분이 아니시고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근본적으로 성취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의미에서 율법을 함부로 폐하거나 율법을 가치 없는 것으로 여기거나 그래서는 안 된다. 예수님께서 경종을 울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율법을 잘 지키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다. 이렇게 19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20절 말씀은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씀인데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산상보훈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고 그리스도인의 새 윤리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참 귀한 본문인데, 어쩌면 이 산상보훈의 주제가 바로 이 20절 말씀에 나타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너희 의가 서기관보다 바리새인보다 더 나아야 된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함부로 살거나, 구약시대 백성은 우리가 선민이니까 구원받았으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니까 우리는 무조건 구원받는다, 이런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되고, 신약의 표현으로 말하자면 이제 예수님을 믿어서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되고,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윤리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보다 더 나아야 된다. 이게 산상보훈의 정신입니다. 네, 이와 같은 내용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구절절이 예수님께서 이 교훈 저 교훈 그리스도인의 새 윤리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가장 먼저 21절부터 26절까지는 살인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살인에 대한 계명은 우리 구약의 10계명의 제6계명에 나와 있죠. 자, 21절 말씀을 보시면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각 단락마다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이 표현을 사용하고 계세요. 옛 계명에는 이렇게 말씀하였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말한다. 이 표현을 예수님께서 계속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이제 이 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율법 계명, 이걸 이제 예수님께서 재해석해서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말한다. 이 문장 패턴으로 그 뒤에 모든 말씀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옛사람에게 말한 바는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이걸 이제 너희가 들었는데 나는 이제 너희에게 말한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네. 그래서 예수님은 항상 그 율법의 항목을 살펴보기 전에 그 율법 이면에 있는 정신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계시고, 또 우리 마음 중심에 어떤 마음이 <clears throat> 들어있는가, 이걸 우리 예수님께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형제에게 대해서 노하는 자마다, 분노하는 거죠. 심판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이 라가는 이제 헬라 원문인데 일종의 욕설입니다. 욕설. 네, 형제에 대해서 욕을 하는 자마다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상대방을 비하시키고 함부로 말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은 구체적으로 뭐 칼을 가지고 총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목숨을 빼앗고 살인하는 거, 이것만이 살인이 아니고 노여움을 품고 형제를 미워하고 욕을 하는 거, 이것도 살인하고 똑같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의 참된 의미를 알려주는 거죠. 그 숨겨진 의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물 드리기 전에 형제와 싸운 일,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거든 이걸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가서 먼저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여움은 살인의 동기가 되는 것이고, 계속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경원시하면 이게 아름다운 관계를 파괴하게 되는 것이고, 또 함부로 다른 사람을 욕하는 것은 스스로 죄에 빠져 있는 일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마음속의 근본적인 동기들, 악의 뿌리, 이걸 제거하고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이 맞다. 이 말씀을 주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형제 간의 화해 없이 하나님과 잘 지내는 것, 신앙의 세계에서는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 속에 놓여 있는 사람은 형제까지도 마음으로 진심으로 사랑할 줄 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동시에 잘 이루어져야 그가 참된 하나님의 자녀이다. 참된 그리스도인이다. 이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노여움을 품거나 욕을 하거나 함부로 말하거나 이런 모습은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온전히 제거하고 우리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이나 이웃을 잘 사랑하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 꼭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금보다 귀하고 은보다 귀한 산상보훈의 말씀을 읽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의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보다 더 나아야 함을 우리 마음에 꼭 기억하고 하나님 계명을 잘 준행하는 저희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실제로 사람을 죽이는 것만큼이나 형제에 대해서 노여움을 가지고 욕설을 하고 함부로 이웃을 대하는 것, 이것 자체도 사람을 죽이는 살인죄와 같은 것임을 주님께서 알려주셨으니 정말 이 율법의 정신을 우리가 잘 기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이나 이웃도 잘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산상보훈의 결론은 우리의 의가, 그리스도인의 새 윤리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보다 더 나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율법의 본정신이 참 중요한데 오늘 말씀은 실제로 사람을 죽이는 것만큼이나 함부로 노여움을 갖고 욕설을 하고 또 함부로 말하는 것도 굉장히 잘못된 살인죄와 같은 것임을 주님께서 알려주셨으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이나 이웃을 잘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봉사와 상담 사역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이 나라 이 백성이 바른 가치관을 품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위를 돌아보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분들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고, 이어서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고 우리 확신 가지고 통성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